은책 탐독 클럽에 새로운 회원이 된걸 환영해. 후! 하! 후! 아, 제가요? 우린 단순히 그냥 책을 읽는 게 아니야. 학교에서 금서로 정해 놓은 책들을 주로 읽지. 어, 지금이라도 부담스러우면 자, 도망가라. 하이. 장면. 이런 걸왜 읽는 거죠? 좋은 질문. 이유는 간단해. 불로나고 위험한 금기된 것들은 사실 진실에 가장 가깝기도 하니까 우린 그 두려움을 탐구하는 사람들이야. 그나이 너 나가면 안 되지. 네가 초대 회장님인데. 아, 난 그저 시편을 넓히기 위해 함께하는 것뿐이야. 그리고 너랑 나쁜인 클럽에 언제부터 회장이었어, 있 부회장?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laughs> 하지만 남는다면 넌 평생 잊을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할 거야 미흡받는 책들의 세계연결 환영해 후하후하후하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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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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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다들 책을 펴시고 아리아스토파네스의 연설 서로 붙인 모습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점점 인간들이 신의 자리를 넘보자. 제우스는 그들을 벌하기 위해 반으로 갈라 서로를 떨어지게 만들었지. 그렇게 인간들은 영원히 반쪽으로 남아 잃어버린 자신을 찾아 헤매게 되었네. 에로스는 바로 그 갈망에서 태어났지. 고대 그리스 이 모를 허전하네 갈망 쪽을 찾는다 완벽한 하나가 되기 위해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향연 우리는 질 매주 수요일 여기서 만나 학장님한테 그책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어 왜요? 이건 그냥 철학서잖아요 좋은 질문! 철학자들이 가장 완벽한 존재라고 찬양했던 것이 이제는 저속한 속세영망이 되어버린다 사람들은 그런 문화에 호들갑 떨다가 정작 중요한 걸 놓치고 말지 중요한 거 그게 뭔데요? 사랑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 그 금지된 책처럼. 아! <laughs> 주말에 뭐 했어? 그냥 기숙사에 있었어요 왜 집에 안 오고. 엄마는 집착이 심하거든요 제가 늘 아버지 대신이었으니까 게다가 집에는 시끄럽고 징징대는 여동생들밖에 없고 너도 혼자구나 나도 그래 엄격한 아버지는 가장 빠른 변호사 시험에 대해서만 얘기하셔 <laughs> 내가 지역의 유지가 되길 바라시나봐 가끔은 아무, 아무것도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지금 니가 누리는 이 모든 걸 잃게 될 텐데, 대신 더 자유롭겠죠? 세상은 빠르게 변하는데, 아직도 기사 돈이 뭐니, 우리에게는 너무 많은 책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 시대는 변했으니까. 차한잔 넣을 생각 있어요? 차 마신 너무 늦었어. 대신 위스키 한 잔. 위스키? 이야기들 따라서 이 강연을 우리는 즐긴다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강연을 너와 나 즐긴다 오네스! 자네 고대 그리스 철학사 농평은 잘 보았는만 그들의 사생활을 외설적으로 가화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업종을 더럽히는 걸세 다시 제주라기! What is 인 상에 이런 낙서를 해둔 거야? 너가 뭐 미쳤어? 그날 그냥 그냥 너 좋아해. 좋아. 너는 아팠다. 아 아. 어디서 이런 용기가 생긴 거야? 교수님들이 내 생각이 틀렸다고 그러시잖아. 학교의 명성에 누가 된다면서 말이야. 그래서 보여줬지. 상 이상의 목칠 좀 했다고. 그게 갑자기 떨어지겠어? 우리 우로 간다. 참으로도 충분한 이하 너는 너와